일요일까지 열려 있으니까 현금으로 최대 구십만 원 할인해 드리고요. 삼십오 퍼센트 최대 할인해 드릴 겁니다. 오늘 무조건 가져가세요. 아니면 이태리 가야 합니다. 이태리 가도 안 되지. 이 가격에 못 파니까. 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오늘은 이탈리아 골드 브랜드 골든 클레프 제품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요즘 금값이 진짜 비싸잖아요. 그런데 이런 십팔 케이 골드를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오늘 이탈리아 수입 완제품 제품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혜택은 현금으로 최대 구십만 원 할인해드리고요. 삼십오 퍼센트 최대 할인해 드릴 겁니다. 오늘 이탈리아 수입 완제품으로 예쁜 주얼리 함께 보시죠. 수량이 없습니다. 수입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오래 기다리기도 하지만 가격이 올라서 이 가격에는 추가로는 판매가 안 된다고 하니까요. 골드 팔찌, 골드 목걸이, 이태리 제품 원하셨다면 오늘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골드 클레프는 골든, 황금빛, 클레프, 높은 음자리표 해가지고 골든 클레프라는 브랜드예요. 천구백팔십칠 년에 설립이 되어서 삼십칠 년째 지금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브랜드 자체가 모두 토스카나 지역에 많이 있기 때문에 이 토스카나 지역은 금체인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골든 클레프는 이탈리아 전통 뜨개질 기법에서 영감을 받아서 마치 체인을 니트 뜨듯이 정교하게 기술적으로 재해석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상품은 골든 클레프의 가장 대표적인 크로셰 디자인입니다. 골든 클레프 십팔 케이 두 줄 크로셰 목걸이. 크로셰 하면은 이 직조물을 니팅하듯이 만든 디자인을 말하는데요. 이게 마치 뜨개질하듯이 엮어놓은 겁니다. 금사 열다섯 개를 가지고 일일이 엮으면서 안쪽에는 큐빅 지르코니아를 다 집어넣었어요. 총 열다섯 개의 얇은 금사로 원통형의 골드 튜브를 만든 후에 내부에 보석을 집어넣는 방식입니다. 사람이 일일이 수작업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태리에서만 제작할 수 있는가 봅니다. 한 줄이 아니라 이렇게 두 줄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원톤이 있습니다. 두 줄 크로셰 목걸이고요. 이거는 투톤의 크로셰 목걸이입니다. 착용감이 편안하고 또 우수해서 탄성과 복원력이 대단하죠. 기본적으로 한 약 사십삼 센티미터인데 약간은 텐션이 있어서 사십오 센티미터까지 되기도 하더라고요. 삼십이 점 구 퍼센트 할인이 되기 때문에 가격이 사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팔찌 있습니다. 접합 과정에서 직접 불로 녹여서 마감 장식 접합을 통해서 마감하기 때문에 정말 손이 많이 가고 어렵다고 합니다. 팔찌 가격이 좋네요. 팔찌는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할인을 했고요. 사십오만 구천 원에서 무려 이십구만 구천 원으로 판매합니다. 정말 수량이 작아요. 아마 보셨다면 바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텐션이 약간 있기 때문에 볼륨감 있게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골든 클레프에서 가장 대표적인 상품이라고 합니다. 금사 사이사이에 마키즈 형태의 스톤이 들어가 있습니다. 얘도 수량이 많이 없어요. 정말 조금밖에 없어서 팔찌가 이십이만 구천 원, 목걸이가 삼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균일하게 하는 목걸이가 일반적인데 이렇게 디자인과 보석이 함께 되어 있는 목걸이와 팔찌입니다. 다음은 골든 클래프의 십팔 케이 투톤의 볼륨 테니스 목걸이 팔찌입니다. 양쪽에 로프 체인과 가운데 테니스 목걸이가 들어가 있는 것 같죠? 고중량의 클래식한 디자인입니다. 최대 육 밀리미터 폭으로 그냥 혼자 착용했을 때도 볼륨이 뛰어나고요. 사이에 빌트인 되어 있는 테니스 목걸이가 안쪽에 있습니다. 큐빅 지코니아가 백칠십삼 개가 목걸이에는 세팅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로프 체인을 세팅해서 견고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뒷부분으로 차면은 그냥 solid한 느낌으로 체인처럼 착용하셔도 되겠어요. 최대 구십만 원 할인해주고 있고요. 무이자 십이 개월이 있으니까 이런 목걸이는 하나 해두시면은 사실 다른 일반적인 금목걸이하고 훨씬 차별화가 됩니다. 팔찌까지 함께 있으니까 저는 세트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트로 하는 이유는 두 개를 연결해서 약간 롱으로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세트로 권해드립니다. 안쪽으로는 약 육십팔 개의 테니스 세팅이 되어 있고 양쪽으로 로프 체인이 견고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이 로프 체인의 가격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데 오늘은 이 양쪽의 로프 체인과 가운데는 테니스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탈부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가격대가 팔찌도 사십오만 원 할인입니다. 테니스도 갖고 싶고 목걸이 체인도 함께 레이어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두 개를 세트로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거는 아직 국내에는 기술이 안 돼서 이렇게 잘 못하니까요. 그래서 아마 다들 이태리 체인 하는 것 같습니다. 십팔 케이 골드가 구십만 원 할인, 양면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골든 클래프의 십팔 케이 삼색 오메가 메쉬 목걸이. 삼색의 볼륨감이 느껴지죠? 여기는 백이십 개의 금사가 사용됐다고 합니다. 잡아당기면 네트처럼 편안하게 늘어나고 착용했을 때는 안착이 탁 돼서 매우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목걸이입니다. 이 얇은 금사를 가지고 직조해서 골드 체인을 만든 후에 여러 개의 골드 체인을 정교하게 트위스트해서 만든다고 합니다. 이 세 가지의 컬러로 머리를 땄듯이 만들어지는 거죠. 이 스트레치 메쉬 기법은 골든 클래프만의 노하우가 담긴 직조 방식입니다. 부드러워서 착용했을 때도 입체적이면서도 볼록하게 올라옵니다. 보통 하드한 오메가는 너무 딱딱한데 얘는 부드럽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목선을 따라 예쁘게 흐를 수 있습니다. 금액은 사십만 원 할인이고요. 무이자 십이 개월 있다고 합니다. 나는 이 목걸이가 너무 짧다 하시는 분들은 요새 연장 체인 너무 많이 팔아요. 연장 체인으로 하시면 됩니다. 골든 클래프 투톤 메쉬 목걸이입니다. 두 개의 줄을 금사를 가지고 mesh stretch mesh로 꼬아서 투톤으로 연결했습니다. 뒷부분에는 아주 간단하게 잠금장치가 있고요. 만드는 과정에서 총 사십팔 개의 금사가 사용됐고 편안하게 늘었다가 돌아오는 탄성을 지니고 있어서 착용했을 때 되게 예쁘죠. 투톤은 하나만 착용해도 스타일링이 완성이 됩니다. 투톤 팔찌, 얘는 장식이 없이 바로 이렇게 쑥 끼우면 되는 팔찌입니다. 끝부분에 리본처럼 포인트로 하나 주고 있고요. 스트레치 메쉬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좋습니다. 이십구만 구천 원, 목걸이는 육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삼십삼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할인되어서 가장 많은 할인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골드 그램당 단가가 가장 싼 목걸이입니다. 스트레치 메쉬 컬렉션의 마지막 상품 골든 클래프의 팔찌, 총 사십 개의 금사가 사용됐고요. 금사 전용 기계를 사용해서 이 골드 체인이 쫙 짜지는 겁니다. 아가미 없이 그냥 들어갔다 나갔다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팔찌, 약 팔 밀리미터 정도의 볼륨을 가지고 있고 볼록 솟아있는 돔형의 디자인입니다. 가격대가 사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한 달에 한 오만 원 정도입니다. 길이는 십팔 점 오 센티미터까지 착용이 가능합니다. 이태리 브랜드 골든 클래프의 브랜드로 이벤트 해드렸거든요. 일요일까지 열려 있으니까 일요일까지 내가 원하는 상품 빨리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마음에 드시면 일단 받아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돌려주세요. 무료 반품이 가능하니까요. 일단 무조건 빨리 구매해보시고 받아보시고 착용해보시고 무료 반품, 무료 교환, 무료 배송 해드릴 겁니다. 오늘 무조건 가져가세요. 아니면 이태리 가야 합니다. 이태리 가도 안 되지. 이 가격에 못 파니까. 지금 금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니까 오늘 팔찌, 목걸이 이태리 제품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하시고요. 저의 one pick, 저는 무조건 테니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한다면 저는 이 두 줄 크로셰 실제로 너무 예쁩니다. 이 둘 중에 하나는 꼭 하시고 빨리빨리 수량이 빠지니까 첫날, 둘째 날 빨리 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골든 클래프 제품은 전 세계가 사랑받는 아주 유명한 브랜드를 어렵게 다이아 언니와 함께 콜라보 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